사이코. 널 어쩌면 좋을까? 이런 맘은 또 처음이라. Up and down이 조심해. 조절이 잘 안 돼. 하나 확실한 건 I don't play the
베이스부터 할 거죠. 오늘 웬디 메이크업 할 겁니다. 그래서 네, 그러니까요.
웬디씨 다쳐가지고.
빠른 완쾌 기도하겠습니다.
미소 짓는 널 어떻게
진짜 노래가 너무 좋고 이번에 컨셉이 약간 개츠비? 그쵸? 완전 화려화려. 약간 화려한 모습도 있고 좀 뭐랄까 톤 다운 되게 또 많이 하더라고요.
그 느낌 나는 것 같아. 왜 뱀파이어들.
그 룩 하나랑 glitter look 하나씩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뱀파이어 느낌의 커버 메이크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베이스 바닐라코 파운데이션을 쓰고 있는데 색깔 진짜 예쁘다. 이번에는 좀 더 창백한 느낌으로 지금 수장님이 두 컬러를 섞었어요.
베이지가 더 약간 창백해 보일 수 있는 느낌인 것 같아.
아, 그래요?
로즈는 좀 핑크빛이 많이 돌아서.
원래는 그 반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로즈가 핑크빛 돌면 원래 더 창백해 보이지 않아요?
아우, 저기 언니.
아니에요?
창백하려면은 물 해야죠.
<laughs>
하얗고. 로즈는 약간 그래도 생기 있어 보이잖아요. 아, 이 언니 왜 이러실까?
그래요?
이거 그 바닐라코 파운데이션 유명한 거잖아요.
네.
언니네 살롱 막 이런 데도 나오고.
그러니까요. 아, 맞아. 방송에도 많이 나오고 되게 유명한 유튜버들도 많이 쓰시는 파운데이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연예인들도 많이 쓰신다고.
커버력이 일단 좋으니까 색감도 예쁘고. 약간 확실히 그건 있는 것 같아. 동양인한테 맞는 거는 동양인이 만들어야 돼.
그리고 올리브영에서도 제일 많이 팔리는 파운데이션이래요.
오, 그럼 진짜 잘 팔리는 건데? 나도 올리브영 저기 올리브영 호잖아. 올호, 올리브영 호. <laughs> 가면은 잔뜩 사와야 돼, 무조건.
만약에 창백하게 안 하려면은 그냥 안 섞고 한 톤만 바르면 되는 거예요?
약간 내가 봤을 때 저 로즈 느낌의 파운데이션 바르면은 예쁜 핑크빛 나는 얼굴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아하. 네.
이렇게 하얗게 할 때는 제발 목 좀.
네. 아, 맞다, 맞다.
이거 남은 걸로 그냥 이렇게 이런 라인만 연결 살짝 해주면 되니까 꼭 해주시면 좋겠어요.
아. 네.
꼴보기 싫어 죽겠으니까. 아니 그거 알아? 진짜? 가면 다 가면 쓴 것처럼 여기까지만 딱 이렇게 파운데이션 했어, 애들이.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웬디씨 메이크업 할 때 눈썹 보니까 약간 연하게는 하는데 붉은빛이 많이 엮여 있더라고요.
연하게?
약간 좀 차가워 보이는 느낌을 하려고 한 건지 뭐 의도를 한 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부원장님 의도하셨나요?
아를 강조해서?
<laughs> 약간 밝은 컬러 플러스 카키빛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헤어 컬러에 맞춰서 좀 하는데 나는 조금 최대한 비슷하게 하고 싶으니까 이런 노란 색깔 완전 그냥 조금 더 이 초록색 느낌, 카키빛 하고 싶으면 약간 이런 느낌.
오, 우와, 그런 것도 있어요?
자랑하려고 꺼냈어요 사실.
우와, <laughs> 사실 자랑하려고. 근데 메이블린 거네요.
그리고 아이 프라이머를 바를게요.
네. 네.
아이 프라이머 오늘은 언더까지. 섀도우를 보니까 약간 거의 다 오렌지빛 계열 막 약간 베이지 오렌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많이 썼어가지고
요즘에 제일 핫한 클리오 팔렛을 들으셨습니다.
이런 옐로우기 있는 베이스 톤을 오렌지가 많이 든 컬러를 쌍꺼풀 라인 위까지 그냥 발라주는데 좀 이렇게 퍼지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많이 섀도우가 많이 보이게 깔았더라고.
오.
다 완전 홀로 범위를 좀 많이 넓게 해서 언더도 레드벨벳 분들이 워낙 이런 느낌으로 많이 하시더라고. 우리 샵 맨날 보잖아. 원장님 하고 막 이러면 아이라인을 거의 꼬리만 그리는 정도? 아니면 아이린 씨는 보니까 점막도 거의 안 뱉고 뒤에만. 속눈썹도 진짜 가닥으로만 붙이더라고. 내가 그래서 물어봤지. 사실 오늘 이거 한다고 해서 우리 원장님이 하니까 물어봤지.
진짜, 와.
이건 어떻게 했어요? 막 이렇게 물어봤는데 원래 잘 많이 안 하신다고.
그러기 쉽지 않은데.
아, 아무것도 안 해서 그렇게 이쁘기 쉽지 않죠.
<laughs> 진짜 예쁜 거죠? 그쵸. 전 다 해야 되는데.
아유, 코코씨도 아무것도 안 해도 예뻐요.
카메라 들고 있어. <laughs>
코코씨도 예쁘죠, 뭐. 와, 정말 예쁘다. <laughs> 하나, 요런 조금 더 벽돌색 같은 느낌 뭔지 알지? 그런 걸로
벽돌색.
이렇게 underline 가까이 한 번씩만 더. 일단은 이런 옐로우기 있는 베이스 톤을 아, 라인도 이런 버건디.
아, 브라운. 버건디예요? 오,
그래서 라인도 여기서부터 꼬리에서 점막만 살짝 그냥 또렷해 보이고 싶으면 이렇게 코코처럼 점막만 약간 해놓고
오, 오. 어,
꼬리 되게 짧게 그렸더라고. 뭔 느낌인지 알지? 평, 평, 평 이 정도?
어허. 네, 네.
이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
그래야지 섀도우가 더 사니까.
이렇게만.
음, 오호.
그리고 이 앞에 얹어오는 라인을 조금 잡았더라고.
아하.
그래서 이것도 약간 이 붉은 색깔 펜슬로.
오.
근데 이거 진짜 나는 언더 펜슬 효과가 진짜 좋은 게 약간 뭐 카키색이나 블루나 이런 거 쓰잖아?
네,
그러면 되게 달라 보여.
네.
눈 렌즈 낀 것 같이 진한 벽돌색으로 아래로 한번 슉.
오, 좋다. 음.
약간 섀도우 해준 자리 위에다가 살짝 블렌딩. 언더 앞에도 똑같이 아까 라인 살짝 잡은 데에다가 비슷한 컬러로 이렇게 해주면 좀 덜 번지겠죠? 속눈썹은 요런 점점점점점점점. 근데 이거를 세 가닥 네 가닥밖에 안 붙이더라고.
음. 아, 진짜요?
나 그것도 되게 놀랬잖아.
우와.
한 세네 가닥으로 끝난다 그래가지고 이 뒤쪽에만 몇 가닥을 가닥가닥 붙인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정보를 다 빼왔죠.
오.
근데 확실히 이렇게 점으로 붙이면은 그 눈매가 조금 더 시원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 이런 식으로만 딱 붙여주고 물어봤는데 마스카라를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더라고.
음. 아, 진짜요?
속눈썹 많이 안 붙이니까 깨끗하게 올려서 이렇게 하는 느낌으로,
음. 음. 한 듯 안 한 듯.
깨끗하게 마치 내 속눈썹이 마냥
음.
약간 올려서 붙여줘야지 조금 더 이 올라간 라인이 좀 더 포인트 있게.
음.
근데 이런 거 써도 괜찮을 것 같아.
어?
버건디, 갈색, 이런 완전 오렌지 약간 이런 거 써도 예쁠 것 같은데?
버건디 브라운? 우와. 오. 오호. 뭔가 더 어우러지는 느낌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블랙보다는, 블랙하면 너무 튈 것 같아가지고.
네. 음.
블러셔는 하나도 안 하고요. Shading.
바닐라코 shading이네요.
네. 바닐라코 shading 좋아요. 바닐라코 협찬 잘 안 돼요. 미워요. 미워요.
여기서 항상 신기한 거는 실장님이 이 많은 색깔 <laughs> 중에서 항상 색을 찾아내신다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
근데 저번에 그 레드 출장 갈 때 내가 내 거 버건디 립스틱하고 빌려드렸었거든? 클리오랑 랩인가? 그거 없어.
오,
이번에 최근에 뮤비 말고요?
최근 뮤비.
아, 최근 뮤비.
아, 이거다.
레알, 레알. 그분의 입술에 올라갔었던 걸 제 입술에 간절하게 <laughs> 영광입니다. 예쁘다. 뱀파이어 같아 진짜.
좀 바를 때 이런 거는 이렇게 옅게 한번 바르고 덮어주는 게 더 좋아요. 입술 라인이나 이런 거 너무 꽉 잡으면은 안 예쁜 사람들 있거든? 너무 입술이 더 얇아 보이거나 막 약간 흐리게 한번 바르고
오, 안쪽에다가.
이런 거 바를 때 좀 주의할 게 아 해봐. 여기 안쪽까지 조금 더 신경 써서 여기만 살색으로 보이면
근데 또 조심해야 되는 게 이빨에 묻으니까.
그럼요. 벌써 이거 할 때도 레드 립을 처음으로 아이돌 여자 4명이 그룹에 발랐거든.
네.
그게 내가 처음 했었던 거란 말이야.
네.
4명 다 red로 발랐어. 아예 쨍한 약간 버건디 느낌 난 red 발랐는데 웃으면 여기 이렇게 되니까 내가 항상 이거 항상 해야 돼. 웃을 때랑 다 묻으니까.
다들 공감하시죠? <laughs> 근데 저는 더 그런 게 제가 이빨이 커가지고 진짜 하면 왜 이렇게 너무 좋아.
이제 마지막 이런 잔 커버만 조금 해주면 오늘 봐봐. 오늘 커버 하나도 안 했잖아.
맞아요.
응.
커버력 좋네요.
응. 커버 하나도 안 했어. 이런 잔 커버만 좀 해주면은 그치, 그치.
오, 끝났습니다.
메이크업은 이렇게
와, 되게 빨리 끝났어요, 오늘.
할 게 없어요. 이거는 메이크업이 포인트가 입술이라서.
포인트가 입술이랑 섀도우인 것 같아요.
응. 머리 하세요, 이제 빨리.
네. 그리고 저 스포 좀 하고 싶어요. 아이린 메이크업에서 진짜 쓰셨던 glitter 정작 실장님 갖고 계신데요.
라라라라.
오. 오늘은 웬디 look이니까. 어머, <laughs> 잠깐만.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코코는 코코.
우리 좀 이상해. 사이코 사이코 바보 바보. 너 없이 어지럽고 슬퍼져. 기운도 없어요. 우리 잘 만났대. Hey, love you.